안녕하세요, 개미주방입니다. 아, 현재 시각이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나스닥은 지금 현재 상승 전환해서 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도 좀 따라가는 흐름이 보여지겠죠? 오늘 바닥에서 그래도 좀 많이 올라오는 종목들이 보이긴 했는데 음, 어, 오랫동안 조정을 해온 만큼 이번 주에 좀, 어, 상승 추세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요즘에 계속 자동차 관련주들이 많이 보이는데 일단 동양이엔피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당, 마찬가지로 이제, 어, 자동차 관련주고, 음, 예전에 이제, 어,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로 좀 올라와 있었던 회사인데, 음, 작년에 영업이익이 이백칠십팔억인데 올해 지금 일 분기에만 백일억을 했고, 어, 또 추가적으로, 어, 매출이 잘 나올 것 같아요. 어, 현재 피비알도 아직 영 점 사 정도로 굉장히 낮은 편이고, 지금 계단식으로 쭉쭉 이제 흐름 타고, 어, 올라오는 느낌이 들-, 들고 있습니다. 음, 얼마 전에 이제 거래량도 한번 터졌었고, 그래서, 어, 지금 가장 큰 매물대는 이천, 이만 삼천 원 구간 정도로 보이는데, 어, 계단식으로 그냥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올라가 줄지 한번, 음, 조정을 좀 받으면 단기 추세로 어, 여기 이만 원 밑으로 또는 이만 원 근처에서 한번, 어, 분할 매수해서 가져가 볼 만한 회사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오늘 이제 뭐 하이로닉 같은 회사들 이제 고가 돌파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버렸는데, 어, 기관 수급이 굉장히 오늘 좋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강매수로 인해서, 어, 상한가를 갔었고, 어, 좀 눈여겨볼 만한 거는 엔케이맥스라는 회사죠. 이제 바이오주인데, 어, 지금 구월인가 아마 뭐 암 무슨 학회가 있는 걸로 좀 알고 있는데, 어, 그거 이슈 관련해서 좀, 어, 수급이 들어와 줄지 좀 기대가 되는 구간입니다. 오늘도 보면은 외국인 매수도 많이 들어왔고, 어, 연기금이라든지 투신, 어, 지속적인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로 되어 있는 만큼 한번, 어, 크게 한번 흐름 줄지, 어, 기대해 볼 만한 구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딥노이드라는 회사, 어, 요즘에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꽤 핫하죠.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전고점 돌파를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요것도 이렇게 지금, 어, 원형 바닥에서 지금 돌려 나오면서 흐름을 좀 만들어주고 있죠. 가장 큰 매물대가 지금 바로 윗 구간, 네, 이만 오천 원 지금 구간이고, 이만 이천 원이 현재로서는 가장 큰 매물 구간인데 종가를 위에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도 좀 기대해 볼 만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 고점이라고 보기에도 조금, 조금 애매한 구간이긴 한데, 어, 그래도, 어, 추가적인 슈팅도 좀, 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엘오티베큠이라는 회사도 이제, 이제 박스 구간을 그리고 있는데, 어, 연기금이라든지 투신, 어, 매수 지속 들어오고 있고, 자, 요 회사도 보면은, 어, 작년 초 이제 이천십이 년 영업이익이 이제 삼백억 가까이 나왔는데 올해 일 분기에만 백팔십, 백팔십칠억이 나왔어요. 음, 백팔십칠억 넘죠. 한 이백사십억이 나왔습니다. 그 작년 매출에 벌써, 어, 작년 매출 영업이익을 지금 뛰어넘은 상황인데, 그렇게 보면은 아직도, 어, 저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지금 피비알도 일 배 조금 안 되는 편이고 상승 흐름도 유지하고 있고, 이 박스 구간 깨지 않는 구간 내에서, 어, 슈팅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좀 강하게 수급 붙을 때, 어, 또 박스 깨고 더 올라가 버리면 또 한층 더 주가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니까 요것도 한번 관심권에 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어, 디에이피라는 회사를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어, 거래량은 지금, 음, 최대 거래량 지금 한번 보여준 것 같고, 계속, 어, 봉이 하나씩 하나씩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음, 요게 지금 삼성도 납품을 하고, 뭐 엘지라든지 또 현대자동차 쪽도, 어, 납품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이제 기사가 나온 게 이제 이차전지보다 전장 부품의 흐름이 한번 올라올 것이다 라는 뭐 이런 비슷한, 어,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어, 전장하는 회사고, 어, 앞으로 이제 추가적인 매출이 굉장히 기대되는 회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디에이피 지금 거래량도 자꾸 터지고 있고, 어, 정배열로 지금 돌아서고 있는 만큼, 음, 거래량 터졌고 한번, 어, 슬 관심을 가져볼 만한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등락 폭이 좀 크죠. 네, 밑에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이렇게, 예, 파동을 지금 그려나가고 있는데, 어, 바닥권을 이 중간선에서 잡는 구간이 오면 아마도 그때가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오천오백 원 구간을 떨어, 뚫어주는, 어, 흐름이 한번 나오면 좀, 어, 주가가 좀 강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장회사들 지금, 어, 꾸준히 관심 가져볼 만한 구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에이텍모빌리티, 이게 지금 예전에, 어, 여기서 애플페이 이슈로 한번 올랐었던 것 같은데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죠. 좀 터지고 나서 쭉 빠져서 조정을 받고 봉을 하나둘씩 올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장기평선 위로 지금 올려놓은 상황이고, 음, 그래서 요것도 지금 매물대를 보시면 지금 여기 만 육천 원, 만 이천 원에서 만 육천 원 구간이 지금 제일 큰 매물대로 지금 잡히고 있는데, 요거만 지나면은 그래도 삼만 오천 원 구간까지는 좀, 음, 여유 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 수급 붙으면서 돌파 나오는지 또 어떤 이슈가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시노펙스라든지, 어, 어제 말씀을 드렸던 뭐 태경산업, 그다음에 휴비스, 그다음에 또 나인테크 이런 종목들 또 상한가를 가버렸네요. 네. 어제 휴비스 참 관심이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점상을, 어, 점상을 가버렸어요. 역시 좀, 어, 시총이 낮은 종목들이 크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이천, 시총이 지금 삼십 퍼센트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백억. 네. 태경산업도 이천사백칠십억.
나인테크가 이천억이 좀 안 되네요. 예. 시총이 지금 이틀 동안 상한가를 가서 이천억이 됐으면은, 음, 천오백억이 안 됐었다는 얘기겠죠? 예. 어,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가는 만큼 또, 어, 조정을 받을지, 음, 좀 기다려 볼 만한 회사들인 것 같은데, 아, 너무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면 좀 불안하죠. 어, 내려와도 좀 잡기가 애매하고. 그래서 지수가 좀 안 좋을 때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기관 흐름을 많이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기관들, 음, 매수하는 좀 강하게 매수가 들어오거나 매수를 하면서 돌파가 나오는 종목들을 좀 보다 보면 그래도, 어, 밑에서 잡았을 때 수익을 내기에 좀 수월하니까요. 요런 종목들도 좀 관심 가져보시고, 어, 테마주들 지금 맥신 관련주들이 좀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어, 조정 받을 때 한번 또 노려볼 만한 회사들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 지금 상승권 이제 쭉 이어지고 있는데 내일도 저희 국내 장 좋은 흐름 나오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